아멘. 동방박사의 성탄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성탄절은 우리 교회력 중에, 교회 절기 중에 가장 가슴이 뛰는 절기가 아닌가. 흰눈이 내리고 선물을 주고받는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연인들이 야, 사랑 고백을 하는 절기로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나. 뭔가 가슴이 뜁니다. 성탄절 그러면 아주 어, 성탄절 훨씬 이전부터 거리가 불이 밝혀지고 산타클로스가 등장하고 여하튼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탄절의 주인공은 두말할 것 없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엉뚱한 사람들이 엉뚱한 곳에서 재미를 보는 느낌이랄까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성탄절 특수, 성탄절 대목 이런 말을 씁니다. 모임 제한이 될 때는 어려웠겠지만은 올해부터는 그것들이 다 풀려서 아마 술집도 성탄절 맞아서 술을 좀 많이 팔지 않았겠는가. 백화점도 성탄절 참 기다립니다. 백화점 주인들이 성탄절을 간절히 기다린다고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보다 더 간절히 기다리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그 눈길을 밟으면서 새벽송이란 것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들의 집을, 우리 교인들의 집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청년들이 보따리 하나 메고 새벽송 기쁘다 구주 오신 한 네 곡 다섯 곡을 준비해가지고 집집마다 다른 노래를 불러주면 준비한 과자 보따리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권사님 집, 믿음 좋은 권사님 집은 방으로 들어오라 그래. 그래서 새벽부터 유자차를 타가지고 따뜻한 차를 착 주고, 더 믿음 좋은 집은 봉투도 줘요. 적당하게 새우깡 봉지 몇 개 주는 집도 있고, 야, 이런 그런 어떤 기쁨, 추억들이 있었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난 여러분과 저인데, 우리는 한쪽으로 비켜나 있는 것 같고 지옥 갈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참 조금 이상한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성탄절을 어떻게 맞이할까, 성탄절을 어떻게 지낼까 늘 기도할 때마다 저는 이 동방박사의 성탄절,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이 장면이 여러분과 저에게 조금 적용이 되면 좋겠다. 동방박사의 성탄절. 그 마리아의 찬송 가운데에서도 이 성탄절의 깊은 의미들을 찾을 수 있지만 저는 이 동방박사의 모습이 참 좋습니다. 이 동방박사에 대해서 연구가 많이 있어요. 특별히 흥미로운 연구는 동방박사가 이 한국 사람이었다. 신라에서 이 동방, 신라에서 예수님을 찾아갔다. 우리나라의 그 신앙의 뜨거움을 좀 대변하기 위해서 그런 연구를 진행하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만은 저는 아직까지 동방박사가 한국 사람이라는 근거를 찾아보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성탄절을 맞는 자세만큼은 이 동방박사가 참 멋집니다. 오늘 우리 동방박사와 같이, 아니 그보다 더 멋진 성탄절 예배, 성탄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동방박사의 성탄절은 첫 번째로 동방으로부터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까 일 절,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동방으로부터. 동방이 어디인지 다양한 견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내용은 먼 길이었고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더욱 힘든 것은 내비게, 내비게이션이 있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알고 온 길이 아니라 뭐 보고 왔어요? 별 보고 왔어요. 별 보고. 별을 보고 그곳을 찾아왔다. 만약에 동방박사가 한국 사람이라면 이건 더더욱 어려운 일이에요. 진짜 먼 길입니다. 위험한 길입니다. 그렇지만 동방박사의 마음은 오직 한 마음이었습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만 한다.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맞이한 성탄절. 사모하는 마음으로 먼 길을 달려왔던 동방박사의 모습이 오늘날 여러분에게 다시 적용되고 회복돼야 될 모습이다. 모든 예배에 참여하는 마음이 우리는 이와 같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쁨의 마음으로 우리 인생이 바뀌게 된 것은 예수님을 만나서이잖아요.
인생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 인생이 새로워졌잖아요. 이미 위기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동방박사의 이 신앙의 모습을, 이 모습을, 예수님께 달려왔던 이 모습을 기억하시면 위기의 때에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위기를 만났을 때 성전으로 달려와서 항복문서를 펴놓고 앉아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위기를 돌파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면서, 아니 평생을 사는 날 동안에 어려운 일을 만나고 슬픈 일을 만났을 때마다 누구에게 달려오면, 예수님께 달려오면, 우리의 이 모임 가운데 나오면 모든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고 간증의 자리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수님께 나오라고 하니까 핑계가 많아요. 멀어서 못 나옵니다. 길이 미끄럽습니다. 힘듭니다. 어제까지 죽으라고 일했는데 오늘은 좀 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차를 보내는데도 우리 교회처럼 새벽 차량 운행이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진 교회가 또 있을까 싶어요. 우리 양육사들이 그 빙판길 위에도 새벽 차량을 쫙 보내는데요, 그 사모하는 마음이 과연 있나 싶습니다. 늘 우스갯소리지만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감사합니다 말 한마디도 없이 차에 탔다가 그냥 잤다가 내려오면 또 잤다가 끝나면 또 잤다가 이런 그런 모습이 있지 않나. 우리 교회는 다 교회 근처로 이사와서 가까이 살지만은 여전히 영암에서 오는 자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들의 모습이 동방박사의 모습과 같다. 그들을 제가 주일마다 만나지만은 항상 얼굴이 기쁨이 넘쳐가지고, 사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더 경배할 것 같지만은 역사적으로 교회 가까이 사는 사람이 가장 늦게 옵니다. 역사적으로 항상 교회 직분 맡을수록 늦게 옵니다. 참 신기해요. 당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았어요. 어디 계신지도 몰라요. 정작 성경을 풀어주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을 모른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조금 경우는 다르지만은 이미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날 성, 성도들은 성탄절을 별로 사모하지 않는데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을 간절히 손꼽아 기다려요. 한 달 전에 성탄 트리 불을 밝히고 트리를 밝히고 장식을 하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해가지고 술집으로 초대를 하는 거예요. 난 오늘 이 아침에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 나올 때 동방박사의 모습으로 나오자는 거예요. 어그적거리지 말고 그냥 십 분 늦게 지각하듯이 오지 말고 달려가자. 별을 보고 오직 예수님, 아기 예수님 유대인의 왕이 나셨도다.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간다. 우리 아들, 딸들이 예수님만 만나면 인생이 뒤집어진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그 인생은 바뀌어진다. 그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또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예배당에 나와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이 교회들이 가시는 말씀을 듣고 오늘 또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다고 했는데 또 금촛대 하니까 계시록 시험이 생각나네. 또 오늘 시험지 다 찾아가세요. 에? 이야, 우리 이지욱이는 일곱 별이 예수님이래. 와, 양목사 시켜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성경고사를 보면 무조건 예수님, 성령님을 많이 쓴다 그러더라고. 모르면 하나는 맞는다고. 아니 일곱 별, 일곱 교회를 얼마나 강조를 했는데도 예수님 옆에 있었으면 죽었습니다. 나한테. 제 시험 네 명, 세 명, 그 이름도 유명한 김하평 재시험입니다. 위성모 재시험입니다. 시험 볼 때 도망가 버렸던 김한나 재시험. 한 사람이 더 누구 있었는데 네 명 꼭 재시험 보셔야 돼요. 팔십 점 밑으로. 백 점 맞은 사람들이 또 몇 사람 있어요. 오늘 상 주려고 하는데 일곱 별 얘기 나오니까 또 흥분했어요, 제가. 이야, 별을 보고, 응? 자동차로 모셔오는 시대가 아니라니까요.
우리도 예배당에 나올 때, 사명감당의 자리에 나갈 때 동방박사처럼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다. 오늘 또 목사가 설교할 때 이 설교단에 서기 전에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다. 달려다니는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다. 마지못해 참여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기쁨으로 달려가는 사모하는 마음. 선조들처럼 삼십 분 전에 와서 준비 찬양. 나는 요즘에 이영우 집사가 샬롬 마룻바닥 기도회 할 때 정확하게 준비 찬양 끝나는 시간에 오는 거 상당히 기분 나빠. 피택 장로가 돼가지고 미리 와서 마룻바닥에 삼십 분 전에 준비기도 못할 망정 약어 가지고 딱 이 시간 되면 자기 부인 찬송인도 하면 그렇게 안 해. 이야, 언제부턴가 시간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미리 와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준비된 심령은 설교를 받아들인 자세가 다릅니다. 뭘 집에 놀고 있으면서 시간 딱 맞춰서 나는 미리 와 삼십 분 전에 사십 분 전에 있으면 안 되냐고. 왜 꼭 여러분도 오늘 한번 안내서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역사는 바뀌어도 그 사람이 예배 오는 시간은 안 바뀐다니까요. 해는 또 바뀌지만 그 사람 오 분 늦게 오면 항상 오 분 늦게 옵니다. 별을 보고 달려왔던 동방박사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으면 좋겠다. 사모하는 심령 위에 넘치는 복을 주십니다. 거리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차량 운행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사모하는 그런 동방박사의 모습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동방박사의 성탄절, 기쁘게 예수님께 경배했다. 십 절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십일 절에 엎드려 아기께 경배했다. 기쁘게 기쁘게 감격으로 예수님께 경배했습니다. 기쁨으로 예수님께 예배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동방박사가 예수님께 복받으러 왔습니까? 병 고치러 왔습니까? 무엇인가를 바라고 왔습니까? 오직 경배하러 왔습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예배가 고통스러운 것은 뭔가를 얻으러 왔기 때문입니다. 흥정하는 마음으로 나와왔기 때문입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이 자꾸 얼마 줄 건데, 얼마 줄 건데, 뭐 해줄 건데, 흥정에 능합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일 일 동안 자특세하면 뭐 해줄 건데, 뭐 해줄 건데요? 그거 하면 뭐, 뭐, 뭐 준답니까? 뭔가 흥정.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백만 원, 일백만 원을 두 사람 딱 뽑고 나니까 허망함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 탄 사람들이 꼭 필요한 사람 같긴 하지만은 이씨 뭐야 씨. 뭐야 씨라니. 우리가 그동안 이십일 일 동안 기도한 게 어딘데, 몸이 아파서 못 나오고 길이 미끄러서 못 나오고 여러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십일 일 동안 기도에 탄을 쌓게 했잖아요. 그 기도는 살아있잖아요. 때가 되면 응답을 주실 것인데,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하여 나와 왔던 동방박사와 우리는 너무 다릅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기뻐하고 기뻐했다는 것은 가슴이 기뻤다는 거예요. 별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했다. 예배당에 들어설 때 이런 마음이 있으시냐고요. 기뻐하고 기뻐하였도다. 우리 아이들이 돈 바라고 부모님 섬기는 것은 효자가 아니지요. 유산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똥기저귀를 갈고 찾아오는 것은 효자가 아니지요. 부모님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 부모님이기 때문에 이것이 효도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지은 자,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 예배하라고 부르셨어요. 구원받았지만 오늘 또 이 땅에 남겨두신 것은 성탄절 때 기뻐하며 경배하여 하늘문을 열라고 남겨두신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계시록에 나오는 보호자 옆에 네 생물 천사들 이십사 장로처럼 엎드려 경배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누구처럼, 동방박사처럼 네 생물처럼 이십사 장로처럼 하나님을 경배하는데 차이가 뭐냐? 하늘 천사들의 모습과 동방박사의 모습은 기쁨이 있는데 여러분과 저의 모습 속에는 견딤의 모습이 있다는 거야. 고통의 모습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래요. 기쁨, 기쁨. 동방박사는 예수님이 누구이신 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님, 계시록을 공부하면서 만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역사의 심판자가 되시는 예수님, 대통령 기껏해야 오 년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 엎드려 경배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님, 우리를 평화의 이 평강의 왕, 평화의 사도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 경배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왕이 맞습니까? 김정은 앞에 엎드려 절하는 북한 사람들, 뭔가 그들은 자율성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들은 김정은이 왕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진정한 왕은 누구이십니까? 우리 가문을 책임질 자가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탄절의 예배는 달라야지요.
내 인생의 주인을 정확하게 고백하는 날, 평생 섬길 자를 기억하는 날. 그래서 성탄절의 꽃은 예배입니다. 예배. 성탄트리가 아니고 성탄절의 꽃은 예배입니다. 예배. 절대로 다른 것에, 다른 것에 마음 뺏기면 안 되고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절을 해야 돼요. 화이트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지금 오늘 또 스키 타러 간 사람들 뭐 노년 교구 어, 미끄러지면 나오지 마라 이런 말 했다는데 내가 참나 답답했어. 업고라도 나와야지. 성탄절 때 나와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왕의 왕이 오셨네, 내 인생의 왕이 오셨네. 이 성탄절의 꽃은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늘기쁨 요양원도 성탄 감사 예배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부활절 예배, 성탄 감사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예배인데 동방박사처럼 예수님을 경배하자. 계시록에 나오는 네 생물처럼 하늘 천사들처럼 오늘 또 온전히 예배하자. 기쁨으로 뜨겁게 감격으로 온전히 예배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의 평생의 날이 별을 보고 기뻐했던 동방박사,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했던 동방박사, 그런 예배의 모습이 미리 와서 은혜 받고 미리 와서 준비하고 엎드리고 경배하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동방박사의 성탄절은 세 가지 예물을 드렸습니다. 십일 절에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세 가지 예물을 드렸습니다. 동방박사는 예수님을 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여기는 것이 확실해요. 그것이 뭘로 증명이 됐느냐? 예물로 증명이 됐어요. 세 가지 예물의 의미가 유대인의 왕이십니다. 말로만 왕이라고 하는 것인가, 진짜 왕으로 인정하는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생일 선물을 줄 때 우유병을 줍니까? 에? 목사에게 생일 선물 줄 때 장난감 줍니까? 로봇 태권브이를 줍니까? 목사님 생각나서 샀습니다. 목사님이 하도 개구장이 같아가지고요, 장난감을 샀으면 생일 축하드립니다 이래요? 그 우울증 걸린 분 아니에요?
저에게 선물을 할 때 고민하겠죠. 목사님, 이거 뭐가 필요할까? 그 최소한 목사님 뭐 넥타이 사드릴까? 아니면 상품권으로 드릴까? 나름대로 고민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맞는 선물을. 이삿집 갈 때 뭐 사가지고 갑니까? 이삿집 갈 때. 물론 안 사간 분도 계시지만은 원래 뭐 사가요? 화장지, 세제, 청소하라고. 지금도 화장지가 참 요긴하게 쓰이더라고. 요즘에는 화분 보내주고, 예쁜 화분, 봉투 주고 이렇습니다. 결혼 선물, 결혼 선물에 맞는 게 있죠. 결혼 선물에 뭐 수의를 줍니까? 결혼 선물에 맞는 거, 약혼 선물, 졸업 선물. 졸업 선물 그러면 새로운 가방을 사준다든가 뭐 거기에 맞는. 동방 박사들이 준비한 선물은 세 가지: 황금, 유향, 몰약. 이게 다 뭘 상징하느냐? 예수님의 삼중직을 말해요. 이 황금은 예수님의 왕권을 상징하고, 유향은 제사 때 쓰는 향인데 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몰약은 시체 보존에 사용을 하는데 그가 구원자, 구세주, 왕권, 제사장권, 선지자권, 이 삼직을 가지신 분임을 알고 황금을 준비하고 유향을 준비하고 몰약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적 예물을 드렸어요. 동방 박사는 아기 예수님 앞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신앙 고백적 예물을 드렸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떤 성탄을 맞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야, 집에 손자, 손녀가 오면, 아들, 딸이 오면 내가 봤을 때 여러분에게 왕은 아들, 딸이 아닌가? 멀리 사는, 잘 사는 사위가 아닌가? 시골에서도요, 딸이 좀 괜찮게 사는 집에 시집을 가잖아요. 그러면 그 사위가 구세주야. 사위가 내려오면 교회 일주일 동안 안 나와. 사위를 밥해 주느라고 닭 잡아주고 오리 잡아주고 뭐 물고기 탕 끓여주고 뭐 끓여주느라고 권사님이 교회를 안 나와. 귀한 사위가 오셔서 집도 지어주고 빚도 갚아주고 뭐 이러니까 그 사위가 갖고 갈 반찬 만드느라고 안 나오고, 사위가 왕이에요. 우리의 왕은 과연 누구입니까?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 힘은 무엇입니까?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 힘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여러분, 성탄절을 맞아서 예물을 준비하실 것인데 어느 정도 수준의 예물이십니까? 참 안타깝게도 조금 아이러니한 것은 모든 교회력 절기헌금 가운데 성탄절 헌금이 제일 안 나와요. 그 이유는 선물비로 많이 나가서 절반밖에 못 드리지 않나. 물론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최고의 헌금은, 최고의 예물은 돈이 아니라 아멘할 준비하세요. 구원받은 여러분과 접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우리 주님은 가장 기뻐하실 거예요. 주님이 돈을 가져오라고 하신 게 아니고 우리의 온전한 헌신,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기를 원하시는데 왜 헌금이 필요하냐? 내 몸을 드릴 때 헌금이 필요한 거야. 그 통로야, 통로. 헌금을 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오는 것입니다. 온라인 송금이 없다면 여러분 성탄절 헌금을 드리려면 꼭 어디 와야 되겠어요? 반드시 여기 와야 돼요. 헌금이 왜 있는지를 몰라, 이 시대 사람들이. 송금하면 끝이야. 송금하면, 송금해주면 성탄절 헌금 오십만 원, 뭐, 뭐 헌금 오십만 원에서 칠십팔만 칠천 원 송금 끝. 끝이는 어디로? 서론의 세계로, 썰매 타러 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마치 어디 고아원에 있는 어린아이 취급하나 봐요. 헌금이 필요한 것은 우리의 온전한 헌신. 그래서 항상 헌금을 드릴 때마다 제가 이렇게 축복해 주려고 하는 것은 헌금 해본 사람은 압니다. 돈 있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드리는 겁니다. 전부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합니다. 그러면 아들, 딸들이 잘 된다. 신앙 전수하는 통로가 뭘까? 모든 예배 가운데 아들, 딸 이름이 불려지게 해라. 만왕의 왕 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다면 그 일을 소홀히 하지 않을 겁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나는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우리 은민이 도민이 생일만 돌아와도 아버지로서 뭘 줄까? 고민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예수님 생일날 뭘 드리실래요? 뭘 드리실래요? 진짜 물질이 많은 분은 헌금 좀 최대로 좀 드리세요. 헌금이 없다. 그럼 여러분 소원을 드리세요. 하나님, 오늘은 내가 그냥 내 몸뚱아리만 왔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이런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꼭 나를 승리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무언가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고백을 드리시든지 결단을 드리든지.
할렐루야. 진짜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동방박사의 성탄절의 모습 세 가지. 첫 번째, 동방으로부터 왔습니다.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사모함으로 왔습니다. 기쁨으로 왔습니다. 위험한 길이지만 마땅히 그 길을 가야 된다 믿고 왔습니다. 신자의 예배는 마땅한 도리입니다. 힘들어도 와야 됩니다. 멀어도 와야 됩니다. 출장 갔다가도 와야 됩니다. 동방박사처럼 달려와서 예배하는 게 맞습니다. 지각하지 않고 미리 와서 준비하여 드리는 게 맞습니다. 아기 예수님께 기쁨으로 경배했습니다. 아기 예수님께 기쁨으로 온전히 엎드려 경배. 유대인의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문제였지요. 왕이 버젓이 살아있는데 동방박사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진짜 왕은 윤석열 대통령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하니까 황제가 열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예수님께 우리는 엎드려 경배하는 것입니다. 예배당 문을 닫아도 우리는 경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만왕의 왕 예수님께 엎드려 절합시다. 엎드려 경배합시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오케스트라가 없어서 안타깝지만 오케스트라가 있으면 막 으아! 오늘 또 온종일 우리 아이들이 오후에 진짜 지금 수개월 동안 오늘 오후에 못하게만 하면 다 죽습니다. 나한테. 아주 그 수개월 동안 교회를 들었다 놨다 아주 그냥 전 부서를 싹 아주 총 김지성은 오늘 죽느냐 사느냐 오후에 결정이 됩니다. 아주 뭘 하려고 이 부모님들이 지금 말 안 하지만은 무엇을 하려고 저렇게 애들을 아주 때려잡냐. 근데 나는 그 모습이 싫지 않았어요. 요놈들이 그런 것이라도 해야 주님 앞에 뭐 헌신을 한 거지. 요놈들이 뭐 헌신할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몸뚱아리를 들어서 아주 한 달, 한 삼 개월 동안이라도 그, 그런 것이라도 좀 해야지. 성탄절이 눈물의 성탄절이 되지. 하여튼 기뻐하고 경배하고 정말 오늘 결단을 드리며 헌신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십일조 떼먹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선교헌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새벽기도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올려드리는 예수님께 맞는 왕께 걸맞는 선물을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오늘 또 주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